Look who's here. There you go. That's a good one. This is a no-brainer. It's been a long time.
지난 시간까지 80개의 영어 표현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법 영상을 기다리고 계시지만 여기까지는 끝내야겠다는 생각이 아주 컸습니다. 첫 번째는 80개로 이 영어 표현 시리즈를 정착을 시키고 기본 포맷을 만들어놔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영상 때문이었습니다. 영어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을 어떻게 언어로 표현하는가 하는 이 부분입니다. 오늘 이후로 저희들은 저희들과 함께 이 유튜브에서 공부하시는 모든 구독자들이 영어를 할 때만큼은 우리의 공간을, 우리의 세상을 원어민의 관점으로 바라보기를 희망합니다.
자, 오늘까지 80개의 영어 표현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자, 여러분, 각각의 표현을 최소한 100번씩은 입으로 내셨나요? 자, 저희들이 영상을 올리면서 절실히 바라는 겁니다. 자, 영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뭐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때로는 뭐 무작정 100번, 1000번 외치다 보면은 깨달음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그리고 다시 그 깨달음을 확인하는 절차를 반복하는 중에 체화라고 하는 신기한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것이 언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지금 80개의 표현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재밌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It, this, that, 그리고 here, there. 자, 이 단어들이 들어있는 문장을 뽑아보니까 약 30개 정도입니다. 자, 저희들이 이 영상을 만들 때는 뭐 전혀 의도치 않았습니다만은 일상 대화에서 원어민들이 이렇게 많이 5개 단어를 쓰는구나, 이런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물론 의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치우치는 것이 맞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본질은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많이 쓰는 이 5개의 단어를 우리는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자, 이 연결 맞을까요? 맞겠죠? 그러니까 뭐 사전들도 문법책들도 대부분 이렇게 써놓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만들어 놓은 노력의 결과물을 뭐 틀렸다 맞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 잘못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충분치 않다. 자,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으니까요. 그 충분치 않음을 함께 풀어가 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 이 공간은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자, 그리고 영어 표현을 도와주는 성우분이 서 있죠. 자, 이분은 세상을 조금 다르게 바라봅니다. 우리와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자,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세상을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내가 있는 곳, 이곳, 그리고 나머지 공간을 다시 둘로 나눕니다. 저곳과 그곳으로요. 자, 그곳이 기준이 되면 저곳이 생기고 저곳이 기준이 되면 그곳이 생기겠죠. 어쨌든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자, 이것을 언어학자들은 3-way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구분을 해서 언어를 통해서 공간과 방향을 이해하는 거죠.
그런데 이분, 이 원어민은 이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바라볼까요? 자, 여기 우리 김삼율 대표가 설명해 놓은 것을 보신 분들은 이미 답을 아시겠죠? 네, 두 가지로 바라봅니다. Here와 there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there는 정확하게, 엄밀하게 말하자면 저기는 아닙니다. There는 here를 제외한 모든 곳입니다. 즉 이렇게 원어민들은 세상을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언어학자들은 two-way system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특별히 어떤 것을 지시할 때 there와 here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원어민들이 쓰는 there는 내 주변, 즉 여기 here를 제외한 모든 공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공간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해가지 않는 대부분의 there가 바로 이 모든 공간을 의미할 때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원어민들의 공간을 인식하는 그 능력은 그 공간 속에 존재하는 사물들을 인식하는 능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우리는 3-way 시스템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 존재하는 사물을 지시할 때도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것, 저것, 그것. 원어민들은요, two-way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This와 that. 딱 두 가지만 사용을 합니다. 내 근처, 가까이 있는 것을 this라고 하고 그 외 모든 것을 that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영어의 that은 here와 there에서처럼 this를 제외한 모든 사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인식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자, 앞에서도 here와 there에서 뭐 마치 엄청난 비밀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또 지금 이 인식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하는 것, 제발 허투루 듣지 말아 주십시오. 자, 이 공간에 대한 이 인식과 그 공간 속의 사물에 대한 이 인식의 차이가 영어를 하면서 풀리지 않았던 많은 것들을 하나하나 풀어가게 하게 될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조금 정리를 해보죠. this를 제외한 모든 것이 that이니까 이 that은 어떤 것도 될 수 있다는 뜻이 가장 기본이 됩니다. 혹은 지시를 한다면 우리의 저것과 그것이 합쳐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인식하는 원어민의 관점, 인식, 반드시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영어의 시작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여기 인식의 단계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공간과 그 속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영어 원어민들이 분별하고 판단해서 알아내는 것. 이게 인식이죠. 그런데 이렇게 인식하는 것을 언어로 표현하는 방법이 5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영어 원어민의 인식의 5단계라고 하는데요. 우선 this와 that이 있습니다. This와 that에 대해서는 뭐 그 의미를 어느 정도 규정해 보았으니까 나머지 3개를 채워넣으면 이 인식의 5단계가 완성이 됩니다. This와 that, 아래 단계가 바로 그 유명한 관사들입니다. 처음 어떤 것의 존재 여부를 가장 낮은 단계에서 인식하는 것, 바로 부정관사입니다.
A cat, a dog, a house. 자, 원어민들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 가장 기본되는 것을 셀 수 있다 없다로 인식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그들의 관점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죠. 그러나 다른 말로 하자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가끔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뭐 원어민들도 관사 잘못 쓰는 경우가 있다던데? 뭐 관사 없어도 대화가 된다던데? 저희들이 뭐 질문이나 피드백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이 나오면 아, 그럴 수도 있다, 뭐 좋은 생각인 것 같다, 그리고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관사에 대해서 이런 식의 피드백이나 질문이 나오면 사실 좀 막막합니다. 왜냐하면 이 관사를 통한 가장 기본적인 인식을 이해하지 못하면 영어라는 것이 성립이 안 됩니다. 가장 기본이거든요. 자, 원어민 아이들이 말을 배울 때 엄마나 아빠가 반드시 관사를 넣어서 사물을 지칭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관사를 잘못 쓰면 반드시 교정을 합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저희가 이런 말을 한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관사의 정복이 영어의 정복이다. 영어를 쓰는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인식의 단계를 정복했다는 것은 관점이 바뀐 것입니다. 영어 원어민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영어 정복은 시간 문제입니다.
다시 인식의 5단계로 돌아가 보죠. 맨 밑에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낮은 단계인 countable, uncountable로 나눠진 이 부정관사를 넣어서 3단계를 채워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that과 a 사이에 뭐가 들어갈지 아시겠죠? 정관사 the입니다. 정관사 the는 새로운 정보와 이미 알고 있는 정보를 구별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정관사를 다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반드시 여기 관사를 10개 영상으로 정리해 둔 것을 꼭 확인하십시오. 자, 원어민들이 이 세상을 인식하는 대로 우리도 인식을 할 때 제대로 된 영어를 구사할 수 있고 영어가 우리가 노력하는 만큼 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인식의 5단계 중에 4단계까지 채워졌습니다. 자, 여기 맨 꼭대기가 비어져 있지만 우린 이게 무엇인지 너무너무 잘 압니다. 네, 바로 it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it을 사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습니다. 더욱 문제는 이 it을 우리의 그것과 같거나 거의 유사하게 사용하면 되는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It은 절대 그것이 아니라는 것. 자, 오늘부터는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저희가 이 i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영상 많은 분들이 보셨고, 그런데 저희들 생각은 아직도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자, it을 원어민처럼 느끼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It. 이 it을 제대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핸드폰이 있습니다. This. 되죠? 자, 앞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That. 되죠? 그러면 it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김 대표 잠깐만 와볼래? 자, 아까 연습한 대로. 자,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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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자, 저희가 지금 가리키는 방향이 다 똑같죠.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시각화시킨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 it은 말할 때, 말을 들을 때 스피커와 listener가 동일하게 이해하는 그 바로 어떤 것, 그것을 it이라고 하는 겁니다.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지난 영상에서 이런 예문을 들었었죠. How much is it? 그거 얼마예요? 자, 이거 해석이 맞을까요? 뭐 맞습니다만은 사실 어떤 면에서는 충분치 않습니다. 자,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거 얼마예요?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대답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거요? 이거요? 그러면 물어본 사람이 아, 그거 말고 그 뒤에 거요. 자, 그래서 우리말에서의 그것은 뭐 지시하는 이것, 저것, 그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영어의 it하고는 단계가 다릅니다. 자, 영어에서의 how much is it? 그런 다음에 it'll be $5. 바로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자, it을 쓰는 경우에 이미 나도 물건을 파는 사람도 그 it은 완벽하게 서로 아는 거니까, 자, 그래서 how much is it? 그러면 우리말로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희들이 이런 이야기를 영상에서 많이 했습니다. 저희들 뭐 번역 통역 잘 못한다고. 자, 원어민들이 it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데 번역 통역 쉽지 않겠죠? 자, 이렇게 영어의 인식의 5단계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80개 영어 표현 중에서 약 30개의 it, this, that, 그리고 here와 there가 들어가 있고, 뭐 관사를 포함하면 모든 표현이 이 단어들이 들어갑니다. 자, 저희들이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저희들 영상들은 늘 층을 쌓는 것처럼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구독자들께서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영어 표현 영상을 찍고 나서 다음 영상이 문법 접속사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접속사 중 하나죠. that이 나왔습니다. 자, that을 뭐 대충 설명을 했는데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접속사 that을 쓰는 이유도 이 인식의 5단계에서 내 근처에 있는 사물을 제외한 모든 것을 지칭할 수 있는 that이기 때문에 종속 접속사로 사용이 가능한 것인데, 자, 이것을 설명하려면 반드시 이 설명이 들어가야겠다. 물론 김삼율 대표가 예전에 이 부분을 다루었지만 다시 한번 다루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관계대명사의 that도 같은 것이고, 뭐 마지막에 도치와 강조에 등장하게 될 유도부사 there 같은 경우도 뭐 따로 설명하기보다는 이렇게 한 번에 설명해 놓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여러분, 저희들 영어 표현 영상에 지금 등장하는 표현들이 짧습니다. 성우분에게 저희들도 뭐 어렵고 긴 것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렇게 할 경우도 생길 겁니다. 그러나 이 짧은 문장들과 얼핏 보면 쉬워 보이는 이 영어 표현, 자, 이것을 허투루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영어 표현들 속에 뭐 it, there, here, that, this, a, the, 자, 이런 것들이 느껴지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영어에서도 miracle이 일어납니다. 자, 오늘 이 영어 공간과 그 안에 사람과 사물을 인식하는 것을 원어민처럼 하는 것은 아주 기본을 한 겁니다. 근데 원래 이 기본이 참 어렵습니다. 3way 시스템에 익숙한 우리가 이 2way 시스템의 원어민들의 관점으로 바꾸는 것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자, 영상이 끝나면 오늘 배운 it, that, this, here, there가 들어가 있는 문장들을 두 번씩 반복해 놓겠습니다. 원어민처럼 공간을 느껴보고 원어민처럼 사람과 사물을 인식해 보려는 노력을 하면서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수없이 입으로 되뇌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Bye.
Look who's here. Look who's here. Thought I might see you here. Thought I might see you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There you go. There you go. There you go. There you go. It's been a long time. It's been a long time. Enjoy it while you can. Enjoy it while you can. It's no bother. It's no bother. It's not my thing. It's not my thing. It isn't worth it. It isn't worth it. When is it? When is it? How's it going so far? How's it going so far? How'd it go? How'd it go? Do you want to talk about it? Do you want to talk about it? I do it all the time. I do it all the time. I got it all under control. I got it all under control. Let's just get it over with. Let's just get it over with. It's an inside joke. It's an inside joke. I can't stand it. I can't stand it. It's a long story. It's a long story. It's driving me nuts. It's driving me nuts. I mean it. I mean it. This is a no-brainer. This is a no-brainer. I should take this call. I should take this call. How far is this place? How far is this place? You gotta try this. You gotta try this. Can we talk about this tomorrow? Can we talk about this tomorrow?
That's a good one. That's a good one. Sorry about that. Sorry about that. That's a bummer. That's a bummer. Don't ever do that to me again. Don't ever do that to me again.